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어, 강의 주제가 해양오염의 원인과 해결되겠습니다. 저는 노순규입니다. 어, 해양오염의 개념이 뭐냐? 해양오염은 인간이 아, 바다에 물질 또는 에너지를 투입함으로써 수질 변화를 초래하거나 물리적, 화학적, 생물학적 및 생태계 환경에 영향을 끼치는 현상을 말합니다. 이것이 환경오염 되겠습니다. 환경오염의 특징은 해양오염을 일으키는 물질의 팔십 퍼센트는 바로 육상에서 기원합니다. 해양의 거대한 수량 및 넓이 때문에 오염의 심각성은 상당히, 어, 큰데 간과하게 됩니다. 일부 해역에서의 국지적인 오염이 해류와 바람에 의해서 해양의 전역으로 확산되기도 합니다. 국제적인 문제로 확대될 수 있어서 국가 간의 공동 대응과 협력이 적극 필요하다고 보겠습니다. 해양오염의 심각성에 대해서는, 어, 상당히 크죠. 대기오염이 결국 해양오염으로까지 확산되는데 중국과 한국 등에서 만들어진 오염물질이 편서풍을 타고 동해를 비롯해 태평양을 오염시킵니다. 해양으로 유입된 질소의 오염물질이 연안뿐만 아니라 대양으로까지 빠른 시간 내에 광범위하게 영향을 미칩니다. 해양 속에는 인간이 만들어낸 상당수의 물질이 녹아들어 생태계를 교란시키기도 합니다. 대기오염은 해양오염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아, 육지에서의 어떤 오염이 바닥까지 간다는 뜻인데요. 그것은, 어, 여러 가지, 예, 경로를 통해 가는 거죠. 해양오염의 원인이 뭐냐 하면 첫 번째 바다 쓰레기입니다. 아, 해양오염의 대표적인 원인인 바다 쓰레기는 어, 크게 두 가지 나누는데, 첫째는 수면 위로 뜬 쓰레기와 두 번째는 수면에 가라앉은 쓰레기가 되겠습니다. 해양 쓰레기는 상당히 많은 양인데 총 팔 톤 정도 되겠습니다. 이처럼 해양오염의 원인이 되는 해양 쓰레기는, 어, 팔 톤 가까이 되면서 해안가에서만 약 육십 퍼센트가 유입되고 있습니다. 해안가에서만. 특히 자연재해 및 휴가철로 칠, 구월에, 어, 집중 발생되는 해양 쓰레기는, 어, 그 양은 더 크다고 보겠습니다. 그리고 또 담배꽁초와, 어, 플라스틱의 폐기물도 바다로 들어가서 해양을 오염시키고 있습니다. 해양오염의 사례로서는 태평양의 쓰레기섬인데 이것은 플라스틱 아일랜드라고 얘기하는데요. 플라스틱이나, 어, 비닐과 같은 쓰레기들이 강을 통해 바다로 흘러가서 태평양 한가운데 거대한 쓰레기섬을 형성합니다. 이것은 천구백구십칠 년에 처음으로 발견됐으며 그 면적은 점점 넓어지고 있습니다.
또한 현미경으로 조사해봐야 알 수 있을 정도의 작은 알갱이로부터 거대한 물질까지 있는데, 아, 그것은 미국, 캐나다와 아시아 해안에서 오는 쓰레기들이 모여서 섬을 이루고 있습니다. 쓰레기의 구십 퍼센트는 플라스틱류이며 작은 플라스틱 알갱이들은 가오리 등 어류와 물새의 몸속에서도 점점 더 많이 발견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쓰레기 해역 부근에서 잡힌 방어 한 마리의 체내에서 무려 팔십사 개의 플라스틱 조각이 발견되고 있습니다. 해양오염 사례로서 두 번째 거 보시면요. 멕시코만 원유 유출 사건인데 유출 원유로서는 비피라는 영국 기업에서 유전을 시추하다가 어, 유정에서 갑자기 발생한 압력으로 폭발을 막아주는 장치가 작동되지 않아서 발생한 것인데 그 기간은 이천십 년 사월 이십일부터 칠월 초까지 약 삼 개월간 어, 해양 생태계의 파괴와 유출된 기름이 해안으로 흘러들어 대규모의 해안 습지의 파괴가 되었습니다. 어, 유출 피해로서는 유출된 기름이 퇴적되면서 오랜 시간 동안 실로 엄청난 악영향을 미쳤는데 기름이 해류를 따라 흘러가면은 장기적으로는 더 넓은 지역의 해양 환경오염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해양 쓰레기 해결에 소요되는 기간은 무려, 어, 긴 기간인데 철과 캔류는 약 백 년이 걸리고요. 해결되는데 플라스틱은 오십에서 백 년 정도, 어, 스티로폴은 오백 년 이상이고 일회용 컵은 이십 년 이상 되겠습니다. 해양오염 해결로서는 일본 같은 경우는 방사능 오염수 방출은 인류 최악의 해양오염을 유발하고 있는데 그것을 희석해도 세슘 같은 고독성 물질이 계속 상존하게 되어 있습니다. 일본 정부는 방사능 오염수 해방, 해양 방출 계획을 철회해야 할 것입니다. 해양오염의 해결로서는 쓰레기의 양을 감소시켜야 되겠습니다. 즉 쓰레기 양을 줄이는 것이 해양오염의, 어, 가장 중요한 해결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물론 이제 다 그 수거하기 힘들겠죠. 그래서 버리는 것이 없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해양오염 해결로서는 쓰레기를 버리지 않는 습관을 길러야 되겠습니다. 우리는 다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어, 이런 쓰레기를 버리지 않는 것이 바다를 지키는 그 관건이랄 수 있습니다. 해양오염 해결로서 담배꽁초 감소도 꼭 필요합니다. 해양오염의 주된 원인 중에 하나가 바로 미세 플라스틱이 담배꽁초에서 많이 나오는 것인데, 에, 국내에 판매 중인 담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플라스틱의 일종인 셀룰로스 아세테이트로, 어, 필터 만들어서 사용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해로운 거죠. 이런 담배꽁초가 다 바다로 흘러갈 수 있다는 거죠. 많은 양이. 담배꽁초의 제거는 바로 해양오염이 해결되겠습니다. 미세 플라스틱은 전 세계 바닷속 플랑크톤과 물고기, 홍합, 굴 등에서 발견되고 있습니다. 아, 국제환경단체인 해양보존센터는 삼십이 년간 전 세계 해안가에서 쓰레기를 수거한 결과 해양 쓰레기의 삼분의 일이 담배꽁초라고 발표했습니다.
아, 맺은 말로 가서는 해양오염의 심각성 상당히 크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이 많겠습니다. 해양오염 해결은 국민, 지자체, 국가, 국제사회 등의 전반적 노력이 꼭 필요하다고 보겠습니다. 특히 국민, 시민, 어부의 생활습관의 중요성인데 여기서는 쓰레기를 버리지 않고 플라스틱 버리지 않고 담배꽁초를 버리지 않는 습관을 길러야 되겠습니다. 해양이 보존해야 할 중요한 자산으로 우리가 인식해야 했습니다. 해양은. 감사합니다.